안녕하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입니다. 인물연구소는 꿈을 이룬 사람들의 성공 키워드와 짧은 일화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남극을 탐험한 아문센과 스콧의 공통점과 차이점입니다. 1911년 12월 14일은 아문센이 역사상 최초로 남극점에 도착한 날입니다. 아문센은 남극점에 도착한 후 성공적으로 복귀한 반면 비슷한 시기 남극점 탐험에 나선 스콧은 돌아오는 길에 사망했습니다. 왜 아문센은 성공하고 스콧은 실패했을까요? 두 사람은 1911년 비슷한 시기에 역사상 최초로 남극점 탐험에 나섰습니다. 이들에게는 남극점 최초 정복이라는 목표 외에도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아문센은 39세, 스콧은 43세로 우선 나이가 비슷했고, 아문센은 북극으로 가는 북서 항로를 처음 개척했고, 스콧은 남극 원정대를 이끌고 남위 82도까지 정복하는 등 경험적 측면에서도 매우 비슷했습니다. 또한 이들이 남극점 정복에 나선 시기는 1911년으로 무전기나 핸드폰, 위성통신망 같은 현대적 교통수단이 없었기에 조난을 당하면 구조를 요청하는 것이 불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름에도 기온이 거의 영하 20도까지 떨어지고 눈보라가 휘몰아치는 최악의 상황에서 장장 2250km 이상을 왕복해야 하는 환경이 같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아문센은 남극점을 정복한 뒤 성공적으로 복귀하고 로버트 스콧은 귀환하지 못하고 도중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과연 무엇이 이들의 운명을 갈라놓았던 것일까요? 세계적인 미국의 경영 컨설턴트 짐 콜린스는 위대한 기업의 선택에서 이 두 사람의 성공과 실패 그리고 생과 사를 가른 것은 바로 얼마나 철저하게 준비했는가였다고 진단했습니다.
아문센은 남극점을 정복하기 위해 노르웨이와 스페인에 이르는 3200km를 자전거로 완주하면서 체력을 길렀습니다. 뿐만 아니라 얼음과 추위 그리고 눈보라와 바람 속에서 수천 년 동안 경험과 지혜를 쌓아온 에스키모와 함께 생활하면서 어떻게 하면 남극 원정에 성공할 수 있을까에 대한 힌트를 얻었죠. 그때 그는 개썰매를 끄는 법을 배웠고요. 또 추운 곳에서는 지나치게 서두르거나 땀을 흘리면 이동을 멈추었을 때 그 땀으로 인해 몸이 더 얼 수 있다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아문센은 철저하게 남극 탐험을 준비했는데요. 개썰매를 모는 전문가와 숙달된 스키어를 중심으로 소수 정예대원 9명을 모집했습니다. 반면 스콧은 에스키모와 함께 생활하면서 그들의 지혜에서 많은 것을 얻을 기회가 있었습니다만 스콧은 자신의 경험을 믿고 있었기에 그저 상상력에 의존하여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남극점 도달을 위한 운송수단으로 개썰매 대신 조랑말이 낫다는 결론을 내렸죠. 그러나 그의 생각과는 달리 조랑말은 눈길을 잘 걷지 못했습니다. 또한 그는 아직 남극과 같은 환경에서 성능이 검증되지 않는 모터 썰매를 선택했습니다. 1911년 당시의 기술력은 좋지 못했기에 모터 썰매는 며칠이 지나지 않아 금방 망가졌고 조랑말은 일찍 죽어버렸습니다. 스콧과 그의 대원들은 대부분의 여정 내내 무거운 썰매를 직접 끌면서 눈길을 헤치고 걸어야만 했습니다. 두 사람의 차이점은 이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아문센은 식량 저장소를 설치할 때 주요 저장소에 총 20개의 깃발을 꽂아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깃발이 눈 속에서 눈에 잘 띌 수 있도록 검은색을 선택했습니다. 무엇보다 깃발을 저장소 양쪽으로 정확히 1마일마다 설치했죠. 탐험대가 돌아왔을 때 진로가 살짝 어긋났다고 할지라도 목표를 찾을 수 있도록 시야를 폭 10km 이상 확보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스콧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는 주요 저장소에 깃발을 하나만 꽂아 두었을 뿐이었고 가는 길에는 아무런 표시도 남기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아문센은 남극점을 정복하는 과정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에 대해 정확히 알 수 없었기에 스콧처럼 실패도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문센은 전체 여정을 계획할 때 큰 사고와 우발적인 사건들의 위험을 최소화하도록 체계적으로 대비했습니다. 특히 그는 뜻밖의 사고로 대장인 자기가 죽더라도 다른 대원들이 성공적으로 행군할 수 있도록 하는 계획까지 세웠다고 하니 정말 철저하게 준비한 것이죠. 1912년 1월 17일 영국의 탐험가 로버트 스콧과 탐험대원들이 남극점에 도달했을 때 그들이 본 것은 노르웨이 깃발이었습니다. 스콧은 사태의 심각성을 몰라서인지 대원들에게 각자 10km씩 10kg씩 화석을 짊어지고 돌아갈 것을 명령했고, 결국 모두가 남극의 혹한 속에서 굶주림과 동상을 이기지 못하고 최후를 맞았습니다. 스콧의 시신 옆에 있던 그의 일기에는 이런 내용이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날씨, 운이 끔찍하게 안 좋다. 우리 팀에게 할당된 몫의 불운보다도 더 많은 불운이 닥치고 있는 것 같다. 운이 차지하는 비중이 이토록 크다니. 승리는 준비된 자에게 찾아오며 사람들은 이를 행운이라고 한다. 패배는 미리 준비되지 않는 자에게 찾아오며 사람들은 이를 불행이라고 한다. 아문센의 말입니다. 꿈과 의욕으로만 아무것도 이룰 수는 없습니다. 꿈과 의욕만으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치밀한 전략과 계획, 그리고 이에 대한 철저한 준비가 따라야 하는 것이죠. 아문센은 노르웨이의 극지 탐험가로 1911년 인류사상 최초로 남극점 도달에 성공하였으며 그 외 북서항로 항행에 최초로 성공, 북지극 위치를 확인했고 북동항로 항행, 북극점 상공 통과, 횡단 비행에도 성공했습니다.
자영업자 10명 중 7명은 3년을 버티지 못하고 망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러 비즈니스와 프로젝트에서 실패하죠. 혹시 이들 중 많은 이들이 자신의 실패를 단지 운이 없었을 뿐이라고 푸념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당신은 어떠합니까? 철저하게 준비하지 못한 것을 반성하기보다는 그저 불운이라 여기며 책임 회피를 하지 않았나요? 로알 아문센이 될 것인지 로버트 스콧이 될 것인지는 당신의 철저한 준비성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준비성이 해답을 줄 것입니다. 오늘 방송의 요점은 남극을 탐험한 아문센과 스콧의 공통점과 차이점이었습니다. 승리는 준비된 자에게 찾아오며 사람들은 이를 행운이라고 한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는 꿈을 이룬 사람들의 생생한 이야기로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